자, 최고차의 계수가 3보다 크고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최소값이 양수인 2차 함수. 일단 여기까지. 그럼 함수 fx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데 fx는 2차 함수인데 최고차의 계수가 3보다 크니까 어쨌든 양수지. 최고차의 계수는 3보다 크고 최소값도 양수면은 얘는 이렇게 붕 떠 있는 그래프다. 그렇지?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fx는 양수가 되는 거야. 그 상황인데 gx가 exponential의 x 곱하기 fx예요. 자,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어요. 저 함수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거야. 뭐냐? 양수 k에 대해서 gx는 k가 되게 하는 x들을 다 모아놓은 집합이 있어. 그게 방정식의 근을 얘기하는 거야. Gx는 k가 되는 방정식의 근을 모아놓은 집합 x, 집합이 있는데 그 집합의 모든 원소들을 다 더하래. 결국엔 쉽게 얘기하면 gx는 k를 만족시키는 x들의 합을 얘기하는 거지. 여기다 쓰자. 방정식 gx는 k의 모든 실근의 합. 모든 실근의 합인데 중근은 그냥 하나로만 처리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집합으로 썼으니까. 그거를 HK라고 하기로 하는 거야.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HK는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HK가 불연속인 점이 하나가 있고 3 exponential에서 우극한 좌극한의 차이가 2가 돼야 돼. 야, 일단은 HK가 불연속이 하나가 있거든? 하나. 그 하나가 3 exponential인 거를 그 가나 조건을 통해서 바로 알아내야 돼. 왜냐면 3 exponential에서 그 함수 HK의 우극한과 좌극한의 차이가 2라는 얘기는 우극한과 좌극한이 다르니까 2인 거지. 그럼 불연속이라는 얘기잖아. 근데 불연속이 가조건에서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3 exponential에서 무조건 불연속이야. 그거 하나야. 딱. 오케이. 그러면 그 가나 조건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실 거예요. 우리 G-6, G2를 구할 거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하고 2를 대입할 거니까 함수 fx 2차 함수의 식만 찾아내면 되는 거야. 결론은. 오케이. 자, 한번 봐볼게. 일단 요거에 대한 정보를 좀 알아내야 돼. 이거에 대한 가나 조건을 줬으니까. 이거에 대한 가나 조건을. 그럼 내가 먼저 복잡한 함수를 갖고 오지 말고 그냥 간단한 뭐 2차 함수 같은 거 한번 생각해봐. 2차 함수 딱 있어. 이게 만약에 gx라고 해요. 알았지? 먼저 이해를 먼저 하고 가자. 이게 무슨 뜻인지. 그럼 내가 여기에 k를 이렇게 딱 갖다 댔어. 그럼 이 k가 있어. 그럼 gx가 k가 되게 하는 실근이 있어 없어? 없지. 없는 거야. 근데 내가 이렇게 갖고 왔어. 이건 두 개 있지. 그럼 요거 이제 알파고 이게 베타라고 하면은 여기 k에 대해서 이때 hk는 뭐가 되는 거야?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는 거야. 오케이? 이 뜻이 되는 거야. 좋아. 내가 여기에 접하게 한번 그려볼게. 딱 접하게. 예를 들어서 여기가 뭐 P라고 할게. 됐지? 그러면 HK는 이때 상황에서 HK는 P죠. 근이 하나밖에 없고 그 근의 합은 P잖아. 근데 limit K가 지금 이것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자. 이거 이제 3이라고 하자. 맞지? 여기 3이야? 요거는 뭐 그냥 이거 P라고 할게. 그러면 여기서 H의 3은 P인 거 맞지? 이해돼? H의 3은 P다. 근데 H4는 그 뭐야? H4는 여기다 이렇게 그렸을 때 뭔가 이게 두 개의 합 구하면 되는 거지. 뭐 여기가 이제 네모랑 여기 세모라면 요건 네모 더하기 세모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limit K가 3 플러스일 때의 HK를 조사할 거야. 헷갈리니까 이렇게 다시 내가 여기다 3 딱 그렸어. 여기가 P야. 알았지? limit K가 3 플러스로 갈 때 HK. 이 선이 정확하게 3일 때지. 근데 3 플러스면은 이거보다 살짝 위로 살짝 옮기라는 얘기지. 맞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때는 근이 두 개거든? 그 두 개가 K가 3보다 큰 쪽에서 3으로 가까이 가고 있잖아? 그러면 이 근 네모는 점점 어디를 향해 가고 있어? 이 가로선을 3에 점점 가까이 가면 이 점은 그거 타고 P에 점점 가까이 가고 있지. 그래서 요 값은 P에 가까워져. 근데 요 값도 있잖아? 이 값도 이렇게 내리면은 점점 타고 P에 가까워지고 있지. 그럼 요 값은 뭐가 될까? P가 두 개가 되는 거야. 2P가 되는 거야. 2P. 되지? 그 다음에 limit K가 3-로 갈 때 HK. 요거는 3보다 살짝 밑에서 이렇게 접근하는 거니까 이거 없지 아예. 없으니까 그냥 밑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상황에서 보면은 함수값 3에서 함수값은 p, 우극한은 2p, 좌극한은 0이니까 이게 다 다르잖아. 그래서 이때가 불연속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다 달라도 연속이 될 수도 있어. P가 뭐면은 연속이 돼? 0이면 연속이지. 그렇지만 p가 0이면, 이 값이 0이면은 연속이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볼까? 요 선에서 이게 이 3이야. 그럼 여기가 P야. 오케이? 그럼 이 상황에서는 H3P지. Limit H의 K, K가 3 플러스로 갈 때 이것도 P다. 이해돼? 3보다 큰 쪽에서 여기 이렇게 선을 이렇게 내리면 그 점은 점점 P를 향해 가고 있잖아. Limit K가 3 마이너스로 갈 때 H의 K도 역시 P지. 3보다 작은 선에서 이렇게 올리는 거거든? 그래도 요 점의 X좌표가 점점 P를 향해 가고 있잖아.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가로선을 딱 그렸을 때는 이건 연속이야, 무조건. 그럼 불연속이 되게 하는 그런 장소는 이런 극소나 극대가 되는 장소에서 생길 수가 있다. 이런 느낌이 들어야지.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저 GX의 그래프를 이제 그려보고 나서 방정식의 실근의 합 HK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게. 그러면 이제 GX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이걸 미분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일단 GX를 여기다 써요. GX는 exponential x의 fx가 되면 g'x는 요거 뭐 미분하는 것도 다 우리가 배웠는데 exponential 들고 있으니까 원함수 더하기 도함수, 도함수 더하기 원함수, f'x 더하기 fx 이렇게 해서 이제 미분이 될 거야. 자, 미분을 왜 하냐면 그래프 그리려고 미분을 한 거거든. 근데 이때 우리가 그래프를 봐야 되는데 얘는 어차피 항상 양수기 때문에 얘에 의해서 부호가 결정되는 거거든. 근데 이건 몇 차 함수냐? 이것도 2차 함수지. 맞지? 그럼 2차 함수가 부호를 결정할 수 있는 방법은 얘가 이렇게 두 점 만나거나 아니면 한 점 만나거나 안 만나거나 이 둘, 셋 중에 하나인 거야. 근데 만약에 얘가 이렇게 되면은 뿔마 뿔이니까 그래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야. 이 전체의 그래프가 얘가. 얘는 그냥 올라가기만 하는 거야. 얘도 그냥 올라가기만 하는 거고. 그럼 쉬운 거 이거부터 한번 볼까? 이거부터? 이것부터 보자. 얘 항상 올라가. 그러면 그래프가 이제 x축에서 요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이거 0 되는 게 있니? 그러니까 x 절편 찾아보려고. 이거 0 되는 거 찾아볼게. 이건 0 되는 거 없지. exponential은 항상 양수니까. 근데 fx도 2차 함수인데 2차 함수가 항상 양수라고 했잖아. 0 되는 게 없어요. 그럼 얘는 절편이 없어요. 그럼 무조건 얘는 이 함수 자체가 양수고 양수기 때문에 전체가 양수야. 그러니까 항상 x축보다 위에 그려야 돼, 무조건. 그 상황에서 우리 거기서도 나왔지만 단 하면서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 들어갈 때 x의 제곱에 exponential x가 0이라는 걸 나왔지? 여기 최고차가 x의 제곱이고 여기 exponential이니까 그거 두 개 곱한 값은 마이너스 무한 들어갈 때 0에 가까워져야 돼. 그러려면 그래프가 마이너스 무한 들어갈 때 0에 가까워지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맞지? 근데 도함수가 항상 양수면은 증가해야 돼. 그럼 계속 이렇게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런 식의 그래프야. 그냥 단순하잖아, 얘는. 만약에 이렇다라면, 도함수가 이렇다라면. 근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아까 해봐서 알지만 여기에 k를 어떻게 갖고 오든지 간에 무조건 다 뭐라고? 연속이라고. 그러면 지금 가조건에서 말이 안 되지. 불연속인 게 한 개 다 나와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되면 탈락. 이거 안 돼. 오케이? 이것도 어쨌든 다 증가하잖아, 이것도. 그럼 이것도 탈락이야, 이거. 이거 그러면 어떻게 생기겠어? 이렇게 하다가 잠시 0이 되는 게 있고 이렇게 아무튼 증가하는 거거든? 어떻게 그리든지 아무튼 다 연속이야, HK는. 그래서 이렇게 돼야 돼. 이런 그림이 나와야 돼, 얘가 도함수가. 그러면 이렇게 됐다고 하고 이제 그래프를 그려볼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자, HK, 아, HK란다. GX지. 그려보면은 여기서 증가해서 극대를 한번 만들고, 맞지? 요 점이죠? 그 다음에 극소를 한번 만들어야 되는데 그 극소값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얘는 무조건 양수기 때문에 x축 위에다가 한번 그려야 되거든. 그래서 극소는 양수가 돼야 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오겠다. 요게 바로 GX야. 맞지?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알파 베타에서 극대극소인데 그 알파 베타가 여기 알파 베타인 거고 이 알파 베타는 요 방정식의 근이야. 맞지? 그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보면서 이제 HK가 불연속이 되는 점이 하나만 나와야 되는데 나올 수 있는 장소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극소가 되게 하는 요 라인에서 딱 그렸을 때 요 지점이 이제 불연속이 될 수 있는 장소지. 아니면 요 지점이 불연속이 될 수 있는 장소지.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도 불연속이고 여기도 불연속이면 HK는 불연속이 되는 게 두 군데가 생겨야 되거든? 근데 가조건에서 한 군데만 생겨야 된대. 그러면 요런 데서 얘 둘 중 하나가 뭐가 해야 돼? 0이 돼야 되지. 아까도 설명했잖아. 0이 돼야 돼. 그럼 한번 둘 중 하나가 0이다를 내가 얘를 0이라고 가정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첫 번째입니다. 알파가 0일 때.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가 0이면 왜 연속이야? 요 장소에서 연속이 되는 거야. 여기서 좌극한에서 들이밀든 우극한에서 들이밀든 함수값이든 얘는 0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합에 영향을 안 미친다고. 그래서 여기에 값만 가지고 풀 거기 때문에 연속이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불연속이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그 불연속이 되게 하는 K가 나 조건에서 3 exponential이라고. 그럼 여기가 3 exponential이 돼야 돼. 이렇게 해서. 이걸 알아낼 수 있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나 조건에서 그 우극한과 좌극한의 차이가 2다라는 거를 이제 써먹어야 돼. 2. 그러면 해볼까? 내가 정확하게 H의 3 exponential 한번 계산해볼래? H의 3 exponential? 이걸 계산하면은 딱 3 exponential일 때니까 베타랑 여길 뭐라고 할까? 여기 P라고 할까? P라고 하면 이때는 뭐가 돼? P 플러스 베타야. 맞지? 이렇게 된다고. 그런데 limit K가 3 exponential의 플러스로 갈 때 HK는 자, 3 exponential보다 살짝 위에서 들이미는 거야. 그러면 이 상황에서 3 exponential로 가까워지려면 요근은 점점 P에 가까워지는 거지. 요근은 P에 가까워져. 그래서 P 더하기 여기 근은 베타에 가까워지는 거지. 여기 근도 베타에 가까워지니까 여기서는 극한이 2베타가 되지. 베타가 두 개. 2베타가 된다고. 이렇게 해서. 자, 이번에는 K가 3 exponential의 마이너스로 갈 때 HK. 얘는 이 3 exponential 밑에서 접근할 때 어때? 밑에서 접근할 때 여기는 없잖아. 여기는 없고 여긴 P만 있는 거지. P만. 그래서 이건 P가 돼. 이렇게 해서. 그러면 요거랑 요거를 뺀 게 2라고 했잖아. 그 문제에서. 그럼 요거 두 개 뺀 게 2면은 2베타가 2야. 그럼 베타가 1이란 얘기야. 그래서 그걸 얻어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나 조건을 푸니까 이게 1이다 라는 걸 얻어낼 수 있는 거지. 요거 두 개 뺀 것이 2여야 되니까. 그러면 무슨 결론이 나왔어?
여기 두 근이 0하고 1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0하고 1이야. 그러니까 요 방정식의 근이 0하고 1이라는 얘기야. 그러면 함수 fx가 2차 함수인데 2차 함수를 가지고 요거 방정식을 세웠을 때 근이 0하고 1이다라는 식을 세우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부터 한번 풀어보자고. Fx가 2차 함수니까 ax의 제곱 bx 더하기 c라고 놔. 알겠지? 단 이 a는 우리 문제의 조건이 있다. A는 3보다 커야 돼. 문제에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3보다 큰 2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a는 3보다 큰 상태에서 이 상황에서 f'x를 조사하면은 2ax 더하기 b거든? 그러면 요 함수가 어떻게 돼? Fx 더하기 f'x는 요거 두 개 더하라는 거니까 ax의 제곱 2a 더하기 bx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이 0하고 1이어야 된다고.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 써먹으면 되겠네. 근과 계수의 관계. 그래서 첫 번째 0 더하기 1은 여기서 마이너스 a분의 2a 더하기 b가 돼야 돼. 자, 그럼 여기가 1이고 이 a 넘어가. 그러면 넘어가면은 이제 b는 마이너스 3a가 나오지. 여기서 b는 마이너스 3a구나 나오고, 그 다음에 0 곱하기 1, 어차피 0 곱하기 1은 0이고, 그 다음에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a분의 b 더하기 c니까 여기서 b 더하기 c가 0인데 b 더하기 c가 0. 그러면 c는 마이너스 b야. C는 마이너스 b인데 b가 또 마이너스 3a니까 이건 3a가 되지. 됐지? 그러면 지금 우리가 뭘 얻어내냐면 함수 fx가 뭐가 되셨다? 얘가 ax의 제곱 마이너스 3ax 더하기 3a가 된 거지. 맞니? 그럼 저 a는 어떻게 구하냐? 이게 지금 gx잖아. G에다가 1 넣으면 3 exponential이 돼야 되는 거지. 1 넣으면 3 exponential이 돼야 돼. 그럼 여기다가 1 넣어봐, g에다가. 1 넣으면 요거 exponential이지? 그럼 여기다 1 넣으면 f1이거든? 이게 3 exponential 되려면 f1이 3 돼야 돼. f1이 3. 그럼 여기다가 1 넣어. A지. 여기다 1 넣으면 a잖아. 그럼 a가 3 돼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럼 말이 안 되네. a는 3보다 크네. A가 3이면 안 되지. 그래서 이 상황은 모순이 생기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케이스를 나눴었냐? 다시 돌아와봐. 요 라인을 그렸을 때 연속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여기다 0 갖다 댔거든? 그럼 이번엔 반대로 여기가 0이고 여기가 알파로 잡으면 되지. 그러면 이제 반대로 푼다.
자, 이걸 뭐 그대로 활용할게. 여기서 재활용. 베타가 이제 0일 때 얘가 0이야. 이제 얘가 0이고 여기 알파야. 그러면 요 라인에서는 이제 연속인 거니까 여기가 불연속인 장소라서 여기가 3 exponential이야. 맞지? 그러면 이제 이걸 봐볼까? H3 exponential? H3 exponential은 알파에다가 요걸 Q라고 할게 이번에. 응. 이걸 Q라고 잡으면 H3 exponential이면 알파 더하기 Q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HK의 3 exponential의 우극한 이거보다 큰 쪽에서 접근하면 Q지. Q만 나오고, 그 다음에 3 exponential을 작은 쪽에서 갖다 대면 뭐가 돼? 알파가 2개, Q가 하나지. 그래서 2알파 플러스 Q가 나와. 이제 나 조건에 의해서 우극한 좌극한을 뺀 게 2가 되려면 여기서 요거 뺀 게 2이려면 알파는 마이너스 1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나와. 그러면 이제 무슨 결론이냐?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1과 0입니다. 이걸 푸는 거지 이제. 그러면 다시 요거지 요거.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1하고 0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하고 0 더할 거라서 0 마이너스 1. 이게 마이너스 1 돼야 돼. 맞지? 근거에서 마이너스 1. 그러니까 플러스 되면서 A 뭐 어떻게 되냐? B는 마이너스 A네. B는 마이너스 A. 맞지? B는 마이너스 A가 나오고, 이건 어차피 0하고 마이너스 1 곱하면 어차피 0이니까 이건 똑같이 나오겠지? 그러면 C는 마이너스 B. 그러면 C는 A가 나오네. C는 A. 그러면 이쪽으로 다시 돌아와서 fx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이걸 다 지우고 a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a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요게 이제 fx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 a를 구하기 위해서 이걸 찾아보면 gx라는 함수에 마이너스 1 넣어서 3 exponential이 돼야 되는 거지. 이제 gx 이건 이제 답이니까 이건 다 지워버리고, 자, 뭐다? g 마이너스 1이 3 exponential이 돼야 돼. 그러면 g의 마이너스 1은 여기다 마이너스 1 갖다 댈 거니까 exponential의 마이너스 1제곱 f 마이너스 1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3a거든? 맞지? 이게 3a. 여기에 3 exponential이 돼야 돼. 그럼 3, 3 날리고 a를 구하시면은 exponential의 제곱이 나오는 거야. 여기서.
Exponential이 2.7 몇몇이니까 2.2라고만 쳐도 2를 제곱하면 4잖아. 3보다 큰 거 맞지? 그래서 이거는 이 조건을 만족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gx가 완성이 됐어. Gx는 무엇입니까? Exponential x에다가 함수 fx가 요건데 요거 a로 묶어도 되지. 그치? 요거 a로 묶어버릴게. 그럼 a로 묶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되는 거지. 근데 a가 exponential 제곱이니까 요거 두 개 합쳐가지고 exponential x 플러스 2 제곱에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gx. 여기에 뭐 넣어라? 이제 마이너스 6 넣어라. 마이너스 6 넣어. Exponential에 마이너스 4제곱에 맞지? 그 다음 마이너스 6 넣으니까 36 더하기 6 더하기 1 요거 곱하기 이제 g에다가 2 넣어. G에다가 2 넣으니까 exponential 4제곱 나오지? 여기다 2 넣으니까 4 빼기 2 더하기 1 이렇게 해서 요거 계산하면 돼. Exponential 4제곱 마이너스 4제곱 없어지고 이게 12, 43, 43 곱하기 요게 이제 3이죠. 맞죠? 그래서 정답은 4, 3, 12, 129가 우리가 찾고 싶은 정답 되는 거야. 이렇게.